아빠 상어.
아빠 상어 찾는 거야, 유나?
응.
어, 상어 찾아보세요. 응?
없어.
상어 못 찾았어요?
응. 못 찾았어.
상어 찾았어요?
아기.
아, 어? 뭐 있어요?
아기, 아기.
강아지 있잖아.
아기.
아기가 어디 있어? 응? 아기가 어디 있어?
물고기 보여줘, 물고기.
물고기?
상어.
상어 보여줘?
아니.
그러면?
오리 보여줘.
오리 보여줘?
아니.
그러면?
나는
응.
참새리.
어떤 거?
참새리.
모르겠는데.
오리요.
오리?
응.
오리 보여줘?
응.
오리 책에서 있잖아.
오리 보여줘.
오리 보여줘?
응.
찾아볼까?
아니야.
여기서 말고?
응.
어디서 보여줘?
오리.
아, 유튜브로 오리 보여달라고?
응. 아니, 아니.
응? 그러면?
아기 상어 보여줘.
유튜브로 아기 상어 보여달라고?
응.
왜? 책 안 읽을 거야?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보여줘?
응.
아기 상어 지금 저녁에 보면 안 되지.
아기 상어.
응? 아기 상어 지금 저녁 시간이어서 잔대 엄마가.
응.
응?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응.
울지 마, 유나. 응? 왜 유나 우는 거 보여줘? 지금 이거 유나 우는 모습 보여주는 거야? 응?
아기 상어 보여줘.
아기 상어 보여줘요?
아니, 오리.
오리 보여줘요?
응.
오리.
응.
자기 전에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응?
나도 물 먹을 거야.
응. 물 먹을 거야?
우리 어디?
응? 물 먹어.
아빠도 먹었어?
어, 아빠 조금 전에 물 먹었어. 헉, 우와. 응? 갈증 났어? 응.
나도 악어.
악어?
아니, 나도
그러면? 응.
강아지. 나도 원퉁이. 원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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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숭이. 원숭이.
원퉁이, 상어.
상어 찾아봐. 천천히 찾아봐.
상어 없어.
상어 없어?
응.
상어 도와줘?
자기.
상어 찾게 도와줘?
응.
응. 응. 오른쪽으로. 방어라고.
상어 찾았다.
이거 물고기 잡아. 아빠, 나를 물고기 보여줘요.
물고기 보여줘요?
네.
책으로 보면 안 돼? 핸드폰으로 보고 싶어?
아기상어.
아기상어 보고 싶어?
아기!
응.
아기상어!
아, 안 되겠다. 오늘은 유나 핸드폰 보니까 계속 해서 다음에 다시 또 찍자.
아기상어! 봐봐. 아기상어. 봐봐. 봐봐.
어, 다음에 다시 찍자, 유나.
아기상어. 아기상어야.
안녕, 안녕 해줘. 유나한테 안녕.
아기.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아기상어야.
안녕.
아기상어야.
아기상어야?
응.
안녕 해주세요. 안녕.
곰이야.